자, 이십일 번 내용 시작합니다. On one occasion, I was trying to explain the concept of buffers to my children. 자, 여기 나오는 on one occasion은 한때 라고 해석하면 돼. 자, 한때 내가 노력하고 있었다. 설명하려고. 자, 그리고 여기서 핵심 어휘인 buffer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이 단어는 완충지대 라고 부르면 되고, 어, 뭔가가 사실을 부닥칠 때 부딪히기 전에 보호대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나의 아이들에게 완충지대의 개념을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다. 자, we were in the car together at the time. 그 당시에 자, 우리는 함께 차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는 문장이 and를 기준으로 별도로 나오죠. 자, 나는 노력하였다. 설명하려고 그 개념을 혹은 아이디어를 자, 게임을 사용하여 설명하려고 하였다. 자, 삼 번은 실제로 이제 아이들에게 설명을 목표로 했던 말입니다. 자, 상상해봐 라고 내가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상상해봐 라고 한 내용은 이 that절, that 열고 닫아서 전체가 자, 지금 목적어로서 나온 거야. 자, 여기 나오는 that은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자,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맞고, 자, 어떤 것을 상상하라고 얘기했냐. We had to get to our destination. 자, had to는 have to의 과거, 그러니까 의무의 뜻을 갖고 있고, get to는 도착하다라는 의미의 동사 숙어입니다. 자, 우리가 도착해야 해야 했다고 상상해봐. 우리의 목적지를. 근데 어떤 목적지야? 삼 마일 떨어져 있는데 단 조건이 있어. 멈추지 않고 삼 마일 떨어져 있는 목적지에 도착해야만 했다고 상상해봐. 브레이크가 없는 차를 타고 간다는 상상으로 이해하면 되겠어. 자, 우리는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What was going to happen? 자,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의 의미를 갖고 있지. 자, 무엇이 발생할 예정인지 예측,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앞에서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자, we didn't know. 자, 우리는 알지 못했다. 자, 첫 번째 목적어가 how절이 있고 or를 기준으로 if 열고 마지막 닫아서 목적어 첫 번째, 목적어 두 번째로 보면 돼. 자, 첫 번째 목적어부터 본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 불빛이 혹은 등으로 보면 되는데 여기서는 신호등을 얘기를 합니다. 그 등이 녹색에 머무를지, 얼마나 오랫동안 그 등이 녹색에 머무를지를 몰랐고, 혹은 여기에 if는 만약이 아니고 뭐뭐인지 아닌지의 해석으로 가는 거지. 자, 앞에 있는 차량이 갑자기 put on 이라는 표현은 밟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의 브레이크를 밟을지 안 밟을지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앞에 이제 향후에 이뤄질 일은 굉장히 랜덤하고 우리가 예측이 불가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자, 유일한 방법. 자, to 괄호 열고 닫아서 수식입니다. Crashing이라는 단어는 사고라는 의미를 가졌고 사고를 막는 유일한 방법은, 자, 그리고 여기가 보어인 거죠. 자, put extra space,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이었다. 자, between 자, A and B지. 우리의 차량과 the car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차량 사이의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이었다. 자, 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extra space의 상징은 아까 이 최초에 나왔던 이 buffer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분의 공간이 곧 완충지대인 거야. 다음 문장에서 명확하게 언급을 하죠. 자, 이 공간이 기능합니다. 자, 완충지대로서. 자, 그것이 줍니다. 간접 목적어 우리에게, 자, 직접 목적어 시간을. 근데 뭐 할 시간을 주느냐? To 열고 닫아서 수식하지. 자, 첫 번째 반응할 시간을 주고 adapt는 자, 이건 이제 적용시키다 혹은 채택하다의 의미로 보면 되겠는데 다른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자, 미안합니다. 쌤이 이거를 정정하게 적응하다가 맞겠다. 다른 갑작스런 움직임에 적응할 시간을 준다. 자, 어떤 움직임이야? 근데 by other cars, 다른 차량에 의한 다른 갑작스런 움직임에 적응할 또 반응할 시간을 준다. 비슷하게도, 자, 그러면 어때? 자, 실생활로 이 예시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거지. 예시의 전환이 가. 자, 그럼 보자. 비슷하게도 우리는 줄일 수가 있는 거다. Friction, 마찰을. 자, 근데 무엇 하는 마찰이냐? Doing the essential in our work and lives. 여기까지. 자, 우리의 일에서 그리고 삶에서 필수적인 자, 것들을 함의 마찰을 줄일 수가 있는 것이다. 단순히 어떻게 함으로써 그러하냐?
자, buffer, 즉 완충지대를 만듦으로써 마찰을 줄일 수가 있다 하는 거고, 자, 잠깐 이, 이 부분은 조금 선생님이 추가 언급을 할 건데, 자, the 플러스 형용사. 사실 essential은 필수적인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야. 근데 내가 것들이라고 해석했지. 자, the와 형용사 이 조합은 복수명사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것들의 의미가 됐어. 자, 이 글의 핵심적인 역할의 어, 단어는 buffer이고 얘가 마찰을 줄여주고 완충의 역할을 한다 하는 문항이었죠. 자, 정답 확인 한번 해볼게. 자, 보기 일 번부터 갑니다. 자, 얘가 상징하는 바를 고르는 거야. 일 번. 아는 것. 배움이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안다는 것. 자, 두 번째. 항상 준비되어지는 것. 예기치 않은 상황에. 오, 얘가 답인 거죠. 자, 절대 멈추지 않는 것. 우리가 이미 시작한 것을. 아니고. 가지는 것. 명확한 목적지를 우리가 운전할 때. 전혀 아니고. 자, 유지하는 것. 평화로운 관계를 다른 이들과. 아닙니다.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맞다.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해석 출발.